좀 날씬하게 나오기 위해서 삼십 분만 공복으로 유산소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V라인 계속 좀 날렵해 보이게 하는 거 촬영 있을 때만 조금 해주는 것 같아요. 꿀, 꿀팁. 아니, 광, 저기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 궁금해. 궁금한 거 어떻게 참아? 아, 이게 너무 궁금해서. 찰 옥수수 빵. 놀라운 토요일에 나왔대요. 뭐 유명해졌다고 해가지고. 한 입만. 딱 한 입만 맛만 보려고. 와우. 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아, 진짜 맛있어. 옥수수가 계속 톡톡톡톡 터지는 게 너무 맛있네. 저 어제 저녁에 바나나 먹고 버텼는데 오늘 아침에 운동도 했잖아. 계란. 계란을. 아우!
음, 저 말고 한 분 더 계시거든요. 남자 배우님. 그래서 그분 끝나시고 제가 들어갈 것 같아서 그냥 다시 차에 왔습니다. 근데 진짜 촬영장 오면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요. 근데 이런 시간에 사실 저는 조금 간식을 먹거든요. 아, 맞다. 제 친척 언니가 저 가서 이게 좀 막 입 심심하니까 먹을 걸 막 챙겨줬더라고.
코레타, 레니, 칼로리 밸런스, 젤리, 단백질바, 홀스.
고마워. 전 이제 자고 있으면 되는데 지리산 보셨나요? 저 아직 지리산을 못 봤거든요. 지리산을 같이 한번 볼까요? 아, 와이파이를 켜야 되는구나. 아, 귀찮아. 먼 산 언저리마다
그거 말고 얼굴 그거 맞아. 하면 되게 이상할 수도 있어. 풀 내에다가 음, 적어놔 수도 있어. 잘못하면 진짜 이상해. 살짝 넣고. 홈카페 동일도 오케이. 조금 이거 됐을 텐데.
제일 먹고 싶은 거.
치즈. 아, 배고파. 음! 음, 맛있다. 광고 촬영하는데, 네. 요가 자세를 하는데
이렇게 한 다리를 잡고 한쪽 팔은 뻗고 이런 이런 포즈가 있었는데 원래 더 내려가야 되는데 못 내려가서 그냥 어느 정도만 이렇게 해놓고 뒤에서 막 잡아주시고.
아, 너무 춥네. 지금 시간이 열 시, 열 시 삼십 분. 한 시에 와서 열 시 삼십 분. 아, 생각보다 많이 delay 돼가지고 그래도 부랴부랴 빨리 갑시다. 집에 갑시다. 응? 가봅시다. 안녕. 아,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열한 시 반, 열한 시 오십 분이네. 와, 씨. 아무튼 오늘 하루 일정이 이렇게 끝났네요. 아, 오늘도 아주 열심히 살았다. 갑자기 시동이 걸리지. 아무튼 오늘은 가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